2221일째 미대사관앞 민중민주당 정당연설회 시작하겠습니다. 힘차게 구호 외쳐보겠습니다. 내란수괴 윤석열을 파면하라!
파면하라! 파면하라! 파면하라!
내각은 즉각 총사퇴하라!
사퇴하라! 사퇴하라! 사퇴하라!
윤석열 내각 총사퇴하라!
사퇴하라! 사퇴하라! 사퇴하라!
내각 총사퇴하고 거국 중립내각 구성하라!
구성하라! 구성하라! 구성하라!
내란 배후 미군 철거하라!
철거하라! 철거하라! 철거하라!
헌재는 윤석열을 전원일치로 파면해야 합니다. 전민중이 전 세계가 윤석열의 위헌 행위를 생생히 지켜봤음에도 윤석열은 거짓말과 생억지로 일관하며 헌법재판관을 모독하고 우리 민중을 기만하며 법치와 민주를 파괴하는 데 앞장섰습니다. 탄핵한 지 4달 만에야 탄핵 심판 선고일이 잡혔다는 것은 여전히 한국이 범죄 행위가 명백한 내란 수괴를 심판하는 것조차 어려운 진정한 민주주의 사회가 아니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내란 수괴 윤석열의 파면은 내란무리 징벌의 시작입니다. 내란 수괴급인 김건희, 김용현, 노상원들과 밝혀지지 않은 내란 기획자들까지 모든 내란범들을 체포하고 구속해 철저히 단죄해야 합니다. 12.3 계엄 당시 윤석열과 함께 국무회의에 참석했던 국무위원들은 윤석열의 위헌 행위를 묵인 방조한 공범들입니다. 윤석열 내각은 윤석열의 위헌 행위를 묵인 방조한 그 책임을 지고 당장 총사퇴해야 합니다. 이미 사퇴한 김용현, 이상민은 군과 경찰을 동원한 충암파 핵심으로서 반드시 윤석열과 함께 죗값을 치러야 합니다. 한덕수, 최상목은 내란 수괴의 권한대행입니다. 이들이 권한대행 자리에 앉아서 윤석열과 똑같이 행동하며 윤석열의 내각이 사퇴하지 않는다면 달라지는 것은 없다는 것을 입증했습니다. 더 이상 내란 공범들에게 국정 운영의 기자비를 맡길 수 없습니다. 전쟁과 반민주의 벼랑으로 우리 민중을 몰아가고 있는 윤석열과 그 무리, 윤석열의 내각은 당장 총사퇴해야 합니다.
80년대 어렵게 투쟁으로 이룩한 민주주의입니다. 이 민주주의마저 깡그리 우리 눈앞에서 파괴시키는 윤석열 내란무리를 반드시 징벌하여 윤석열보다 더한 놈이 다시는 반민중 정권의 수괴로 등장하지 않는 세상을 만들어야 합니다. 오랜 기간 반민중 권력하에 신음해온 우리 민중이 기어이 분노를 폭발시키고 있습니다. 4월 4일 윤석열의 파면이 이뤄지지 않는다면 우리 민중은 반파쇼 반제항쟁으로 더욱 내달려 갈 것입니다. 헌법 재판관들이 법과 원칙에 따른다면 윤석열의 파면은 확실합니다. 혹여 정파적인 결정을 내리는 헌법재판관이 있다고 해도 윤석열이 복귀하는 최악의 사태가 발생한다고 하더라도 우리는 내각 총사퇴를 반드시 관철시켜야 합니다. 200만 민중이 윤석열을 탄핵시켰습니다. 윤석열 탄핵은 내각에 대한 불신임과 같습니다. 내각 불신임, 내각 총사퇴는 내란 무리를 징벌하는 시작이 될 것입니다. 새로운 민중민주의 사회는 머지 않았습니다. 투쟁으로 일궈온 우리의 민주주의, 우리가 또 투쟁으로 일궈갈 새로운 민중의 민주주의를 실현하기 위하여 민중민주당은 계속 그래왔듯이 이 광화문 거리에서 투쟁하고 투쟁할 것입니다. 내란에서 내전으로 가는 위험천만한 정국을 우리 민중의 힘으로 돌파합시다. 내란 배후 미군을 철거하는 투쟁으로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반파쇼 반제항쟁으로 반드시 윤석열 내란 무리를 징벌하고 내전 책동을 분쇄하고 미군을 이 땅에서 몰아내어 참민주의 새 세상을 실현합시다. 투쟁!